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승리하는 복된 한 날이 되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요. 예루살렘에 온 에스라. 이쪽을 가르쳐야 되나? 아, 이쪽이군요. 자, 이쪽에 예루살렘에 온 에스라. 자, 에스라가 이제서야 나타났습니다. 우리가 성경 공부하고 있는 것이 에스라서인데, 자, 에스라서잖아요. 에스라서. 에스라서인데, 이 에스라가 이제 나타났어요. 에스라서가 총 10장입니다. 총 10장으로 되어 있는데 10장에서 6장이 지나갔는데 나머지 7번째 장부터 에스라가 등장하네요. 거의 대단하죠. 어쨌든 이제서 등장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 그리고 왜 에스라가 예루살렘에 갔을까? 라는 부분들을 한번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자, 에스라는 어떤 사람이라고 했죠? 예, 에스라는 당대 제사장이요. 그리고 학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연구했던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맡겨진 귀한 직분의 일들을 감당하는 선지자적인 사명을 갖고 있었던 제사장이었습니다. 자, 어쨌든 이 에스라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는데요. 자, 오늘 그 내용 한 절 한 절씩 한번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은 1장부터 6장 앞에 오늘 7장이니까요. 1장부터 6장까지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자, 저는 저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예. 자, 1장부터 6장까지의 내용 보니까 작은 글씨로 써있네요. 1장부터 6장 이야기 뭐라고요? 성전 재건. 예. 지금까지 성전 재건의 이야기를 쭉 하고 있었어요. 1장부터 6장. 물론 행하다가 사마리아인들의 방해로 인하여서 많은 어려움도 있었지만 어쨌든 이 1장부터 6장까지가 성전 재건의 모습과 하나님 앞에 봉헌 드리는 것으로 끝나는데요. 자, 그 내용에 보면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자, 고레스 왕의 칙령, 고레스 칙령 이후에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누구든지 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해라 라고 하면서 1차 포로 귀환을 시켜줍니다. 몇 명이 갔다고요? 예, 49,897명의 사람이 왔습니다. 이 사람들이 5만 명이 안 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포로 귀환을 했네요. 근데 이 사람들이 몇 년 만에 왔죠? 예, 70년 만에. 70년 만에. 70년 만에 고국으로 오니까 70년 동안 이미 바벨론 쪽에 거의 자리를 잡고 살았던 자들이 대부분이에요. 그 중에서 하나님의 예루살렘 성을 사모했던 자들, 그런 자들이 일제히 일어나서 옮겨졌는데 몇 개월 만에? 6개월 만에 옮겨졌죠. 어쨌든 이게 바로 BC 538년에 있었던 일입니다. 고레스 칙령이 이후 BC 538년에 시작했는데 고레스 칙령이 일어나는데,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예루살렘으로 가서 2년 만에 보니까요, 분홍색 글자 보니까요, 이 귀환 2년에 시작한 성전 재건. 예, 이렇게 고레스 칙령에 의해서 538년에 포로 귀환이 시작되어서 곧바로 성전 재건이 시작된 것이 아니라 뭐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2년이 둘째 해가 넘어가 버렸어요. 둘째 해로 넘어가서 2년에 새롭게 성전 재건이 시작되었어요. 근데 이렇게 시작된 것이 어떻게 됐습니까? 예, 사마리아인의 방해로 인해서 성전 재건이 중단되어져 버렸네요. 결국에는 몇 년 동안? 16년 동안, 16년 동안 성전 재건이 중단되었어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다리오 왕으로 이제 여러 왕이 바뀌어지면서 다리오 왕의 조서로 인해서 16년 만에 다시 재건이 허가되어졌고, 누구든지 이 성전 재건을 방해하는 자는 아주 심하게 크게 다루어서 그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아주 강력하게 성전 재건을 밀어줬습니다. 모든 세금을 받아가지고 그 중에서 필요한 대로 다 공급해줘라 라고 얘기하면서 다리오 왕도 이렇게 조서를 내려서 성전 재건이 시작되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몇 년 동안요? 4년 동안 성전을 재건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4년 후에 성전이 봉헌되어지는데요. 그러니까요, 고레스 칙령 538년, BC 538년에 고레스 칙령이 있고 난 이후 22년 만에 성전이 완공된 거예요. 그래서 BC 516년에 성전이 완공되어서 하나님 앞에 봉헌 예배를 드렸습니다. 자, BC 516년 아주 중요한 숫자예요. 왜요? 성전이 언제 멸망했습니까? 예루살렘 성전이 BC 586년에 멸망을 해서 BC 516년에 70년 만에 완공이 되어졌죠. 다시 세워졌죠. 그래서 포로귀환 몇 년? 70년. 예. 어쨌든 이 사실이 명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오늘 7장부터는 어떤 말씀이 있냐면은 7장에서는 자, 이제 1차 포로귀환이 이렇게 되었었는데 2차 포로귀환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오늘 누구 얘기에 나온다겠죠? 오늘 누구 얘기죠? 예. 에스라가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2차 포로귀환에 속한 거예요. 그러니까 1차 포로귀환 때는요, 스룹바벨의 영도하에서 스룹바벨이 이끌고 약 5만 명이라나 되는 사람들을 끌고 왔어요. 근데요, 2차 포로 때는 누가 인도했어요? 예, 에스라가 그들을 인도해서 1754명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간 거예요. 그때가 바로 BC 458년입니다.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몇 년이라고요? BC 458년. 아니, 성전이 몇 년에 완공됐어요? BC 516년.
1차 포로 귀환한 사람들이 22년 만에 완공이 시켜가지고 BC 516년에 완공이 되었고, 그리고 2차 포로 귀환이 있던 때가 언제냐면요, 몇 년이 지난 거예요? 예. 50 몇 년, 58년이 지난 거네요. BC 458년이니까 58년이 지난 후, 예, 완공 후 558년이 지난 후에 2차 포로 귀환이 있었던 겁니다. 자, 이러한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 자, 이런 상황에서 오늘 말씀에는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1절부터 10절까지인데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1절부터 5절까지가요. 에스라의 족보가 나옵니다. 에스라의 족보. 갑자기 웬 에스라의 족보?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자, 이 한쪽 면에 다 들어있는데요. 이 일 후에, 이 일 후라는 것은 언제입니까? 이 일 후라는 것은요, 예, 성전이 하나님 앞에 봉헌되어지고 난 후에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일 후에, 이 성전 봉헌 후에 곧바로가 아니라 몇 년이 지난 거예요? 58년이 지난 거예요. 58년이. 58년이 지난 후 다리오 왕 때가 지나고 이제 다음 왕이 생겼어요. 중간에 또 다른 왕이 있었지만 아무튼 그 일 후에 바사 왕 누구요? 아닥사스다가 왕이 있을 때에, 자, 이제 또 새로운 왕이 있네요. 있을 때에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었으니 그는 스라야의 아들이요, 아사랴의 손자요, hil기야의 증손이요, 살룸의 현손이요, 사독의 5대손이요, 아히둡의 6대손이요, 아마랴의 7대손이요, 아사랴의 8대손이요, 므라욧의 9대손이요, 스라야의 10대손이요, 웃시엘의 11대손이요, 북기의 12대손이요, 아비수아의 13대손이요, 비느하스의 14대손이요, 엘르아살의 15대손이요, 대제사장 아론의 16대 손이라. 갑자기 족보가 나오네요. 족보. 여러분, 족보하면 누가 생각납니까? 족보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예수님. 예. 예수님에게도요, 신약성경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이 사복음서에 예수님의 행적이 나와 있는데, 이 사복음서 중에서 마태복음과 누가복음, 예. 누가복음에 예수님의 족보가 나옵니다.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는데, 이 마태복음에 나오는 족보는요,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 아브라함과 다윗의 세계니라 라고 하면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하면서 다윗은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아서 야곱과 요셉 그리고 예수를 낳았다. 뭐 이러면서 위에 아브라함 때부터 쫙 내려옵니다. 그런데요, 마태, 마가, 누가복음 3장에는요, 예수님의 족보가 또 나오는데, 이 예수님의 족보는요, 예수님으로부터 위로 올라가요. 예수 그리스도 그 위는 누구요? 그 위는 누구요? 그 위는 누구요? 그 위는 누구요? 하면서 계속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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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갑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위에서 아래로, 누가복음에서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요. 자, 의미가 달라요. 그 의미가. 마태복음의 특징이 뭡니까? 마태복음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표현합니까? 예, 예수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이시다 라는 왕의 개념이에요. 왕의 개념. 그래서 왕은 누구의 혈통이냐가 중요해요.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하죠. 예. 왕가의 혈통인지 명확하게 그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혈통이 맞냐 틀리냐 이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그 다음에 다윗의 자손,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을 통하여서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신다고 했으니까요. 이 두 양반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다윗을 거쳐서 예수 그리스도로 이어지는 족보가 형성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왕의 족보예요. 왕의 족보. 근데요, 누가복음의 족보는요, 누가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무엇으로 표현하냐면 사람 예수, 인간 예수를 표현해요. 마태복음에서는 왕, 그리고 마가복음에서는 종, 누가복음에서는 사람, 그리고 요한복음에서는 하나님 혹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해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요, 마태복음에서 왕, 그 다음에 누가복음에서는 뭐예요? 예, 사람, 인간 예수를 얘기했어요. 그래서 예수 저 사람은 누구냐 하면은 하면서 예수님 그 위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야곱이고 하면서 쫙 올라갑니다. 이게 예수님의 족보 두 가지의 특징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의 에스라의 족보는 어떻게 되어 있어요? 자, 에스라 1절에 보니까 아닥사스다가 왕에 있을 때에 에스라라는 자가 있으니 하면서 에스라 얘기하네요. 그러면서 그는 누구의 아들? 예, 스라야의 아들. 그 다음에 아들 이스라엘, 아사라야의 손자. 그 다음에 그 위로 또 올라갑니다. 증손, 현손, 5대손, 6대손, 7대손, 8대손, 9대손 쭉 올라가다가 누구한테로 갑니까? 예, 비느하스 14대, 엘르아살 15대, 대제사장 아론 16대 손이다 라면서 그 위로 쭉 올라갑니다. 누구의 아들이라고요? 누구의 집안이에요? 아론의 집안이네요. 아론의 집안이면 뭐예요? 아론은 뭐예요? 제사장. 예, 제사장의 집안 아니에요? 제사장의 집안. 제사장의 집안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라는 제사장적인 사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자, 이 제사장적인 사명을 가지고 있었던 이 에스라, 이 사람의 족보를 쫙 보면서, 자, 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말씀을 제대로 안다 모른다? 예, 명확하게 잘 알고 있는, 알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야 라고 증명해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더 또 그 다음에 6절부터 볼까요? 6절. 자, 6절. 6절 보니까, 자, 6절.
6절과 7절입니다. 이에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어떤 자? 네, 익숙한 학자로서, 예, 이 제사장 집안이었으니까요. 율법에는 굉장히 능통했었죠. 항상 그 율법과 함께하고 있었을 거예요. 게다가 이 에스라는 특별히 더 이 하나님의 율법에 대해서 익숙했던 뭐라고 나와요? 학자라고요. 학자. 그래서 학자 겸 제사장이라고 설명하는 것이 이 에스라입니다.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자, 하나님께서 그에게 도움을 주셨는데 어떤 도움을 주셨냐 보니까요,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더라. 이야, 어떤 자냐면요, 비록 이스라엘의 제사장적인 가문과 하나님의 말씀에 익숙한 자였지만요, 그가 하나님의 도움으로 왕으로부터 총애를 받는 자였대요. 그래서 왕의 총애 뭐예요? 그냥 왕이 그냥 내키는 대로 그냥 사랑해주면 그거 받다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왕에게 뭐예요? 구하는 것마다 다 받는 자래요. 이야, 왕에게 얼마만큼의 신임을 얻었으면은 이 정도일까요? 그것도 자국민이 아니라 포로되었던 국가의 저쪽 이방 국가의 국민인데 그 국민이 왕에게 요구하면요, 왕이 다 들어줘요. 다 들어줘요. 이야, 이 정도라면은요, 이 정도라면은 누구의 도우심 없이는 될 수가 없어요? 예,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은 사람, 바로 이 에스라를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서 7절에는요, 아닥사스다 왕 제7년에, 자, 아닥사스다 제7년입니다. 그 제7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때에, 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때 어떤 사람들이 왔어요? 예, 이스라엘 자손, 제사장, 그 다음에 레위 사람들, 노래하는 자들, 문지기들, 느디님 사람들, 이 몇몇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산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대요. 이게 뭐 하는 얘기냐면요, 2차 포로귀환 얘기하는 거예요. 2차 포로귀환 때 몇 명 나왔다고요? 몇 명? 예, 1700여 명이 올라가는데요. 그들을 어떻게 해요? 이 에스라가 영도하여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 라고 하면서 지금 상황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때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자, 보겠습니다. 8절, 9절, 10절인데요. 8절과 9절 볼게요. 8절과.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자, 그때 예루살렘으로 많은 사람과 더불어 올라갈 때, 에스라가 같이 올라왔는데 왕의 제7년 다섯째 달이라. 이때가 언제라고요? 예, BC 458년.
BC 458년 다섯째 달이래요. 자, 이 다섯째 달에 올라갔는데 어떻게 올라가냐면요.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렀대. 몇 달 만에 올라간 거예요? 예, 4개월 만에, 4개월 만에. 1차 포로귀환 때는 얼마 만에 올라갔어요? 예, 6개월 만에. 6개월 만에 올라갔고요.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을 힘입어서 몇 개월 만에? 4개월 만에 올라갔어요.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렀다 라고 하면서 왕의 제7년 다섯째 달 BC 458년에 다섯째 달에 예루살렘에 올라갔다 라고 말씀합니다. 자, 오늘은 10절 다 끝났고요. 이제 10절 한 절만 더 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빨리 끝나죠? 예. 근데 오늘 말씀 중에서 제일 중요한 말씀이 10절이에요. 10절. 자, 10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자, 오늘 본문의 핵심의 말씀입니다. 에스라가 예루살렘에 왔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였어요? 예루살렘에 온 에스라. 자, 10절에 바로 예루살렘에 온 목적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넉 달 만에 하나님의 선한 손을 힘입어 올 수 있었는지, 그리고 왕 앞에 구하는 것마다 다 받을 수 있었던 이 에스라가 왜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왔는지. 예루살렘은 제대로 자기가 머물 만한 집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지인들이 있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가 10절이기 때문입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예, 하나님의 말씀을 저가 제사장적인 가문에서 레위지파 속에서 이렇게 살아오면서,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연구를 했는데, 연구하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이 어떤 의미일까 되뇌이고, 그리고 그 많은 말씀들을 지식으로 담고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주야로 묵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되뇌이고 되뇌이고 되뇌었을 거예요. 근데요, 이렇게 말씀을 연구하고 묵상하는 그 에스라가 말씀만 묵상하고 암기하고 외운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에요. 연구하여 뭐 했다고요? 준행했대요. 말씀대로 행하였대요. 이 에스라가 왕의 총애를 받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왕의 총애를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이 말씀을 지키려고, 이 말씀을 부여잡고 이 말씀을 행하려고 부단히 부단히 애쓰고 힘썼던 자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연구하여 준행하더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려고 각고의 노력을 가졌던 자가 에스라였어요. 그랬기에 그는 타국의 왕으로부터, 지배국가의 왕으로부터 인정받고 왕에게 구하고 요청하는 것마다 구함을 받을 수 있는, 응답을 받을 수 있는 아주 대단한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며 이 말씀을 부여잡고 이 말씀이 나의 삶으로 적용되어질 수 있도록, 이 말씀을 살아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도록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 이게 첫 번째예요. 첫 번째. 그리고 이 말씀을 연구하고 준행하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에요. 어떻게 합니까? 율례와 규례를, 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고 준행하다 보니까 두 번째로 생기는 마음과 생각이 있네요. 그게 바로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이 말씀대로 지키려고 애쓰는 사람은요, 이 말씀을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합니다. 반드시요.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더라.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여 준행하고, 그리고 이것을 나의 삶뿐만 아니라 또 다른 이들의 삶도 그렇게 되기를, 말씀을 더 연구하는 사람이 되기를, 말씀을 따라 준행하는 사람이 되기를 가르치기로 작정하며 살아가는 자들이더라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 이 말씀 듣고 있는 분들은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보화 같은 은혜의 역사를 경험하며 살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들을 지키려고 부단히 부단히 노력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마음을 줄 거예요. 어떤 마음? 전하는 마음이요. 가르치고자 하는 마음, 이 마음이 있을 거예요. 이 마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저희가 제자훈련을 했어요. 제자훈련을 했는데요. 제자훈련을 받은 분들이 그냥 제자훈련 받아서 그것으로 끝나면은 안 됩니다. 그분들은 반드시 뭐 해야 돼요? 가르쳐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묵상하고 묵상하면은요, 또 다른 이들에게 내가 배운 것들을 가르칠 거예요. 가르치고자 하는 열망이 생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운 자들은 반드시 가르치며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가족 식구 한 명이라도 붙잡고요, 그분들에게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남편에게, 아내에게, 자녀들에게, 부모님들에게 주의 복음의 말씀들을 전하며 가르치기로 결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에스라는요, 예루살렘에 온 목적이 바로 가르치기로 결심하여서 왔어요. 왜 가르치기로 결심했습니까? 왜? 그 이유는 뭐예요? 자, 예루살렘 성전이 완공되어진 지 지금 몇 년이 흐른 거예요? 58년이요. 58년이 흘렀습니다. 그들이 성전이 완공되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감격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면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어서 다시 다윗의 때와 같이 나라가 부흥되어지고 나라가 회복되어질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 일들이 이루어집니까? 안 이루어집니까? 안 이루어지네요. 아무런 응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다 각기 어디로 갑니까? 집으로 가요. 집으로 가서 자기가 먹고 살 일들에만 마음을 쏟습니다. 성전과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익힌 것들에 대해서 이제 모두가 다 잊어버렸어요. 생각지도 않습니다. 성전 지을 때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서 스룹바벨이 성전 제공하는 것, 건축하는 것을 옆에서 말씀으로 다시 그들을 북돋아서 말씀 준공하는데 힘을 더했어요. 근데요, 준공하고 나니까 이들이요 다 집으로 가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생각하지 아니하고 각기 자기 삶에 묻혀 살더라는 거예요. 내 삶에 묻혀서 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소망해야 된다는 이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한 삶은 새카맣게 잊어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 속에서 얼마만큼 역동치며 나를 일깨워주고 나를 하나님의 말씀의 삶으로 이끌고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씩 조금씩 떠나기 시작하면요, 내 마음이 같이 떠나요. 말씀에서 멀어진 자는요, 반드시 마음에서도 멀어져요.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부여잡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여서 놀라운 역사를 경험한 자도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역사는요, 아무런 힘도 아무런 능력도 없는, 하나님 앞에 아무런 인정도 받을 만한 그러한 은혜와 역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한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나타날 때야 비로소 그 은혜와 역사가 같이 있고 나를 변화시키고 나와 함께한 자를 변화시키는 말씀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새로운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한 진리의 말씀, 은혜의 말씀, 소망의 말씀, 능력의 말씀이 나의 삶에 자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 속에 모든 삶의 원칙과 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묵상하고 묵상하고 묵상하였더니 이 말씀대로 나도 모르게 지켜 살고 있는 아름답고 거룩한 삶을 우리가 발견할 것이며, 이렇게 나의 삶 속에 알게 모르게 나를 변화시킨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너무 감격스러워 또 다른 이에게 전하고 증거하는 귀한 증거자의 사명 또한 감당하게 될 줄 믿사오니 이 귀한 사명을 감당하기에 부족함 없도록 오늘도 말씀에 집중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말씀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를 원하오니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모든 것들 주님께 의탁드리오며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